지금 네 시 사십 분이고 일곱 시에 물이 다 빠집니다. 근데 저희 지금 천수만 가고 있거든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근데 이 경치 봐봐요. 이 천수만 쪽에 가는 길이 이렇게 아름답습니다. 이게 우리는 여기 토백이라서 이 태안권이잖아요, 이게. 그러다 보니까 이 길을 알고 있어요. 이 기업도시 쪽으로 가면은 어, 뭐 지갑 떨어졌다, 땅바닥에. 주스러 갈까요, 형님?
지갑인지 어떻게 알아?
가방 같은 거 떨어졌는데.
들이네.
이쪽에 차댄 사람들이 다 낚시하는 사람들이에요. 저는 우린 안쪽으로 갈 겁니다. 안쪽으로. 좀 카메라 들어서 형님 여기 좀 찍어줘요.
비주고.
좀. 여기 호 잘 보이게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바, 잘 보여요? 물 엄청 넓죠. 자, 간월도에 왔습니다. 물 색깔이 아주 흐린데 한번 이제 던져봐야 알겠죠. 천수만 갔다가 마검포에 또 왔습니다. 아, 뭐 이렇게 탄 냄새가 나냐? 딱 지금 시간이 삼치가 들어가고 풀치가 나오는 시간. 여름이면. 아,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네. 마검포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문제야 여기. 근데 이, 이 가을에는 물 빠지고 봐. 와, 멋지다 멋져. 물이 굉장히 넓어요. 약간 거기 어디였어? 아, 그 뭐 여기 주차장 봐봐요. 요만하지. 시화방조제 주차장에 비교하면 열 배 조그마다 여기가. 시화방조제는 열 배가 더 큰데도 꽉 차잖아요.